어, 要了,就了,快了,就要了,快要了. 네, 곧 뭐뭐 하려고 하다요. 자, 이 앞에 또 뭐가 붙냐면 马上이 붙어요. 马上. 말 위에 있으니까는 얼마나 빠르겠어요. 马上. 바로 당장이라는 뜻이에요. 어, 바로 가겠습니다. 我马上到.马上要,马上要来了. 네, 그 사람 곧 와요. 马上就来了.马上快来了.马上就要来了.马上快要来了. 네, 다 됩니다. 要下雨了. 네, 곧 비가 올 겁니다. 올 것 같습니다. 어, 要下雨了 되고 어, 马上要下雨了도 좋습니다. 他就要来了. 어, 그는 곧 올 겁니다. 他马上就要来了. 이렇게 말해도 좋아요. 火车马上要开了. 자, 여기서의 开는 出发예요. 출발하다. 떠나다. 기차가 곧 떠납니다. 얼른 타세요. 火车马上要开了.快上车吧。菜要凉了. 네, 요리가 곧 식겠어요. 要了 구문입니다. 임박태. 菜就凉了라고 말해도 되겠고 菜快凉了.菜就要凉了.菜快要凉了. 네, 马上 써도 되겠죠. 菜马上要凉了. 자, 车要开了.快上车吧.车 차가 곧 출발이다요. 开는 출발하다. 여기선 떠나다. 出发예요. 快上车吧. 어서 타세요. 차가 곧 출발하니 어서 타세요. 车要开了.快上车吧。车马上要开了.快上车吧。外边要下雨了. 네, 外边,外边 밖에 어, 비가 올 것 같습니다. 곧 비가 올 것 같아요. 把雨伞带去吧. 네, 그래서 바자문이죠. 把雨伞 우산을 带去吧 가지고 가라. 네, 그래서 동사 뒤에 다른 문장 성분, 여기서는 방향보어가 왔어요. 가지고 오라가 아니라 가지고 가라. 带去吧. 네. 자, 밖에 비가 올 것 같으니 우산 가지고 가세요. 外边外边要下雨了，马上要下雨了，把雨伞带去吧。